아베에 빙의한다. <laughs> 아베로서는 호재인 것입니다.
아, 호재.
위안부 할머니들의 마음은 다른 데 있었던 거 아니냐. 트럼프는 아베보다 문재인 대통령을 챙길 거예요.
음.
자기보다 인기가 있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못 참는.
아.
정상적인 대화의 진행으로 보기 어렵다는 판단에.
한일 관계에 또다시 긴장감이 돌고 있습니다. 과연 이 상황에서 아베 총리의 본심이 무엇인지 아베 전문가이자 한일 관계 전문가 호사카 유지 교수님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우리 교수님이 내가 오늘 하루만큼은 진짜 아베 총리가 됐다 생각하고 빙의해서 한마디 한마디를 이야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베에 빙의한다.
<laughs> 어,
그런 식으로.
네, 네, 좋습니다.
오늘 제대로 또 주문까지 외우시고.
네, 자, 그러면
알겠습니다.
예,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가 G seven 정상회의에 초청받은 것을 두고 일본이 달가워하지 않을 것 같다는 느낌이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실제 일본 반응 어떠합니까?
먼저 산케이신문은 문재인 대통령이 승낙을 했는데 미중 갈등 속에 들어가는 리스크가 크다, 이런 식으로 보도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을 이용해가지고 중국 포위망을 강화하려고 할 텐데 그 경우는 중국하고 한국의 갈등이 더 증폭되니까 기뻐할 만한 이야기가 아닌 것 같다.
아, 오히려 너네 이것 때문에 큰일 났어! 이런
아, 예, 예.
아,
거라는 거군요.
그러니까 오지 말아라. <laughs> 지 세븐에.
아,
나름 생각해주는 척 얘기를 하네요.
그러나 실제로는 완전한 질투입니다.
예. 아, 질투다.
아, 속마음은
현재까지 G seven 서양 선진국 속에 들어간 게 동양에서는 일본뿐이었습니다.
아, 일본?
일본이 우월감을 쭉 누리고 현재까지 왔습니다.
아,
그런데 한국이 동양의 나라로서는 두 번째. 그리고 이번에 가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만나면요, 트럼프는 아베보다 문재인 대통령을 챙길 거예요.
네. 음.
한국의 진단 키트가 많이 미국에 갔고
아,
네네.
드라이브스
K방역.
네.
아,
K방역, 그것 때문에 아베에 대해서 할 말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베는
아베는 상대적으로 못하고 있으니까.
아,
자기보다 인기가 있는 사람이 옆에 있으면 못 참는 그런
아.
아,
아.
성격이 일본 내에서도 많이
어.
네.
비판받고 있습니다.
아, 자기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야
예, 예,
와,
되는데 우리가
예.
성격, 아, 저랑 성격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받으니까.
<laughs> 예.
수상이라는 사람이
어.
네.
그런 식으로 해도 되는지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긴 하죠.
그렇죠.
네.
두 번째 좀 살펴봐야 될 게 일본이 한국의 반도체 핵심 소재 부품 수출 규제를 하겠다고 한 지가 이제 벌써 일 년이 다 돼갑니다.
야, 벌써 일 년이 됐어요.
그렇죠.
그랬어요. 우리 작년에 보면 막 불매운동도 하고 그랬잖아요.
어. 네네, 칠월.
아직까지 아무런 진전이 없습니다. 근데 교수님, 우리가 일 년간 일본의 요구를 다 들어줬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일본이 요구하는 게 수출 관리를 잘 해달라 한국에 대해서 우리 잘 하고 있었는데
음.
네.
일본이 억지로 여러 가지 요구를 했어요. 근데 그거 다 들어줬어요.
네네네.
북한 쪽에 무기가 될 만한 곳을 수출을 한다라든가 이러한 의혹을 일본이 제기했으니까 수출 관리를 강화시켜가지고 안보적인 리스크라든가
아.
음.
그런 것을 없앴어요. 일본이 요구하는 거 이상으로 했다고 할 수가 있어요, 사실.
아.
네.
그런데 오월 말까지 수출 규제를 약속대로 풀어달라, 철회해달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일본이 계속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죠.
음. 그게 이제 궁금하다는 거예요. 일본, 특히 아베 총리, 왜 그러시는 겁니까 도대체?
지금 무시 전략을 쓰고 있다.
음.
수출 규제 이야기를 쭉 하지만 그게 사실 일본의 본심이 아니라
아, 음.
어.
규제를 한 진짜 이유가 강제징용자 판결 문제.
아, 아, 강제징용 판결 문제였죠.
예, 예. 대법원에서 명령을 하면 언제든지 한국 내 일본 기업의 자산을
네네.
음.
현금화하여서 피해자들에게 나눠줄 수 있습니다.
배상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음,
예.
근데 그것을 일본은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음.
강제징용 문제를 한국 안에서 다 해결해라. 이 이야기를 그 해오지 않는 한 무시를 하겠다.
아, 근데 그 부분은 우리가 양보할 수 없는 부분 아닙니까?
아,
엄연히 사법부와 행정부가 나눠져 있고 사법부의 판단이 나온 부분인데 우리가 양보하지 않으면 아베는 계속해서 무시 전략으로 나가는 겁니까?
그러니까 무시라기보다 거기에는 협박이 들어가 있는 거죠. 혹시 현금화한다면 더 강한 수출 규제에 들어가겠다. 또 지금 그 한국은 더블유티오에 제소하겠다 그런 이야기도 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wto 분쟁 절차는 일 년 이상 걸리기 때문에 그 사이에 계속 일본은 규제를 강화하겠다. 그러한 생각도 또 갖고 있기 때문에 계속 무시를 하고 강제징용 문제도 이참에 일본의 주도로 해결하겠다. 그것은 좀 협박성이 있는 거죠.
네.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좀 더 센 카드 없습니까? wto 제소 말고는요.
역시 지소미아 부분이 남아 있습니다. 이게 미국이 움직이는 문제이지만 이번에 지 십이로 가기 때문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태도를 보일지는 미지수이지만 전에보다는 훨씬 한국의 위상이 높아졌습니다. 오히려 미국으로 끌어들이면서 지소미아 카드를 잘 쓰면서 가는 방향도 전혀 버린 게 아니거든요.
활용. 어. 네.
아, 그렇죠.
아직은 말을 안 하는 것뿐입니다.
유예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외교라는 것은 상대주의이기 때문에 일본이 강하게 나오려고 하면 또 강한 카드도 갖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또 국제 여론전에 나서야 하죠. 예를 들면 한국에는 국가인권위원회가 있습니다.
예.
그러나 일본은 자유주의 국가 안에서는 유일하게 인권위원회가 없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위안부 문제도 강제징용 문제도 그냥 은폐해서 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이러한 일본의 성격이라는 것을 국제적으로 많이 알려야 하는 국제 여론전, 그런 것도 하나의 강한 카드이고요.
네. 알겠습니다.
동원할 수 있는 많은 카드를 우리가 갖고 있어야 합니다.
음.
지금은 조금 wto라는 것을 보여준 것뿐입니다.
아, 네.
그냥 살짝 뭐 하나 보여준 거군요.
살짝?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예.
네네.
요즘 뭐 일본에서 우리나라 그 윤미향 의원 관련 보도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다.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관심이 많은 겁니까?
그것은 위안부 문제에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네.
정 의원이나 윤미향 위원이 계속 뭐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일본에 대해서 사죄하라 이런 식으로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난처해왔는데 그 난처해왔던 것이 한국 내부에서 싸우기 시작했기 때문에 일본 쪽에 비난이 오지 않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굉장히 아베로서는 호재, 아주 호재가 됐어요.
호재.
이천십오 년에 사실 한일 위안부 합의로 다 해결해 줬던 거 아니냐. 그것도 사실상 윤미향 의원이 막아왔다. 위안부 할머니들의 마음은 다른 데 있었던 거 아니냐. 이러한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아베에게는 아, 우리에게 화살이 오지 않으니까 내부에서 이게 집안 싸움을 시작하기 시작했다. 그런 식으로 하여서 아베 정권의 지지율이 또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네.
그래서 상당히 웃고 있는 거죠, 지금.
네. 음.
그러니까 이거 빨리 좀 우리로서는 수습을 해야죠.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뭐 그동안에 항상 그래왔습니다만 우리의 아픈 역사를 일본 내부 정치용으로 이용한다는 게 굉장히 화가 나네요.
네, 그렇죠.
네.